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주하늘입니다. 오늘은 서울 둘레길 제3코스 고덕 1차산 코스를 도전을 해볼 텐데요. 광나루역에서 출발해서 수서역까지 총 25.6km 8시간 50분, 상당히 긴 기간인데요. 서울 지도를 이렇게 보면 광나루역에서부터 해서 고덕산 1차산으로 해서 이렇게 수서역까지 가는 그런 그 구간입니다. 오늘 구간은 일단은 길긴 하지만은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지금 이제 아침 일찍 나와서 여기 지금 이제 그 광나루역 그 지하철 나와서 지금 광진구교 입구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침에 지금 보니까 좀 비가 좀 오는데 한강을 좀 보여드릴까요? 네, 차들이 지금 이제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런 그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요. 광나루역에서 나와서 지금 이제 광진교를 넘어서 암사 나들목 거쳐서 암사동을 쭉 거쳐서 명일동, 그 다음에 둔굴 오금교, 그 다음에 거여공원을 거쳐서 상당히 깁니다. 광평교 거쳐서 수서역까지 가게 되는 그런 그 코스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광진교를 건너서 이제 암사동으로 왔고요. 앞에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암사동 유적지입니다. 이제 신석기 시대에 대한 유적지를 이쪽에서 이제 그 전시를 해놓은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서울 암사동 유적 안내도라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보니까 그 표를 사야 아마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고요. 어른은 500원 하고 청소년은 300원 이렇게 좀 적혀 있네요. 한번 주위 풍경을 한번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표를 이제 구입했다고 하면 이제 우측에 보시는 이쪽이 이제 그 입구로 아마 들어가게 되고요. 저희는 지금 이제 서울 둘레길을 트레킹하는 중이라서 이쪽으로는 이제 따로는 들어가진 않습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보니까 우선에는 이제 널찍한 이렇게 이제 정원이 이렇게 보입니다. 저희는 가던 길을 계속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레길 코스 지금 계속 직진하고 있고요. 좀 전에 이제 선사 유적지를 지나서 여기 지금 이제 그 명일 근린공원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 그런 코스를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은 그 강동구 고덕산길이고요. 산이 좀 상당히 얕습니다. 지금 해발 50m 안팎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아주 그 공기가 아주 그냥 좋고 특히 한강변에 있어서 상당히 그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 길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덕산이라는 곳에 지금 올라가 있고요. 여기 지금 원두막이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주위에 들리는 그 차량 소음이 좀 많이 들리는데 이쪽이 아마 강변북로 길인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우측에 보이는 저 다리가 올림픽 대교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차량 이동이 상당히 많은데 여기 지금 그 고덕산에는 아카시아 나무가 상당히 많으네요. 향이 지금 이렇게 상당히 진하고요. 아주 콧속을 아주 즐겁게 이렇게 좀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쪽을 통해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덕역 가는 길에 강동 아름숲이 있어서 오게 됐고요. 샘터공원이라고 하네요. 2010년도에 태풍 곤파스가 와서 아카시아 등 무려 1600그루의 나무가 쓰러지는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이제 이쪽 강동 아름숲을 다시 조성하게 되었다고 하는군요. 네, 지금 내려가는 길이 아주 길이 지금 뭐 아주 좋습니다. 길도 널찍하고 지금 뭐 약간 흐린 날씨입니다만은 공기 너무 좋고요. 네, 이쪽 길로 네, 방금 까치 소리 들으셨나요? 네, 아주 상쾌한 기분에 공기가 아주 맑습니다. 이쪽 길로 진행하는 저희 발걸음도 굉장히 많이 가볍고요. 기분이 up 됩니다. 네, 이쪽 길로 계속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죽 샘터 그린린 공원 숲길 입구에 왔고요. 방죽이라는 의미가 물이 밀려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쌓은 둑이라고 하는군요. 네. 그 내부에 들어서면 도시와 단절된 자연을 만날 수 있다. 샘터 약수터에서 공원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가던 길을 저쪽으로 해서 고덕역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서울 둘레길 현재 위치가 강동 그린웨이 앞이고요. 고덕역이 요 인근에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네, 서울 둘레길 고덕 일자산 코스 2 이렇게 스탬프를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스탬프를, 예. 자, 스탬프를 이렇게 좀 찍었고요. 여기 지금 코스의 두 번째 스탬프입니다. 저희는 또 어떤 길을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코스는 여기에 이제 보시다시피 고덕역 2번 출구에서 명의 근린공원을 이제 거쳐서 둔굴 까지 이제 그 2시간 20분 코스라고 합니다. 하여튼 뭐 5.3km에 2시간 20분이면 약간 그 산악지대를 좀 한번 좀 지나는 것 같고요. 이쪽 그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마 뭐 산이 좀 있기 때문에 아마 공기는 상당히 좀 맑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지금 이제 첫 그 계단을 지금 올라왔고요. 저 길로 계속 걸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그 일자산 가는 길에 이쁜 시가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리움을 아는 사람만이, 시인인 괴테가 지었군요. 그리움을 아는 사람만이 내 가슴의 슬픔을 알아줍니다. 홀로 이 세상의 모든 기쁨을 등지고 멀리 하늘을 바라봅니다. 아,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지금 먼 곳에 있습니다. 눈은 어지럽고 가슴은 찢어집니다. 그리움을 아는 사람만이 내 가슴의 슬픔을 알아줍니다. 아주 멋있는 시를 지었군요. 저기 일자산 가는 길에 지금 아카시아 나무가 상당히 많은데요. 지금 그 아카시아 향이 지금 막 구독자분들한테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아주 좋습니다. 이건 무슨 꿀벌의 향을 맡는 듯한 그런 그 향기고요. 이런 좋은 향기를 가슴 가득 안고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강동 그린웨이 길로 이제 내려왔고요. 이쪽 길을 따라서 이번에는 또 아마 또 시내로 또 아마 또 향하는 것 같아요. 저게 좀 횡단보도에 좀 기다리고 있고요. 건너쪽에 보니까 그 행운 꽃 플라워가 있네요. 아주 예쁜 꽃들을 많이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길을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지금 좌우에 아주 예쁜 꽃들이 좀 많습니다. 아마 그 다음 주에 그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아마 카네이션 꽃들이 지금 많고요. 어버이 은혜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적혀 있는 그런 것들도 보이고요. 아주 길이 아주 예뻐요. 지금 이제 꽃집이 이렇게 좀 많아서 이쪽 집은 아마 그 난을 주로 파는 그런 그 집이 같아요. 노란색, 빨간색, 흰색 난들이 상당히 좀 많이 좀 보입니다. 지금 이 꽃집의 끝이 어딜까요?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아주 예쁘네요. 이쪽에 지금 보니까 뭐 상치하고 가지도 좀 보이고요. 장미꽃도 이렇게 좀 별도로 좀 파는 그런 거가 있네요. 아, 카네이션 꽃, 정말 예쁩니다. 네, 이쪽 길을 따라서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보니까 등나무 이렇게 꽃이 보이네요. 아마 향이 진할 것 같은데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주 향이 아주 진하고요. 여기 지금 등나무 꽃이 아주 활짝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네, 서울 둘레길 이정표가 아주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흙으로 된 그런 그 길인데요. 이쪽 길을 맨발로 한번 걸어가고 있습니다. 보시겠습니까? 네, 맨발로 한 걸음 한 걸음. 네, 네. 지금 뭐 상당히 그 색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뭐 바닥이 지금 찬 느낌인데 어떤 그 지구하고 이렇게 그 좀 교감을 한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아마 건강상에는 상당히 아마 좋다는 얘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이렇게 그 맨발로 이게 지금 그 산을 오르고 또는 내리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만은 새로운 그 특별한 경험을 하고 좀 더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일자산 자락에 재미있는 글귀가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둔촌 선생께서 후손에게 이르기를 독서는 어부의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 시간을 아껴서 부지런히 공부하라. 늙어서 무능하면 공연히 후회만 하게 되니 머리말의 세월은 괴롭도록 바쁘기만 하느니라. 사손에게 금을 광주리에 준다 해도 경서 한 권 가르치는 것만 못하느니라. 이 말은 비록 쉬운 말이나 너희들을 위해서 간곡히 일러둔다. 아주 둔촌 선생께서 후손에게 일러주는 아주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공부는 좀 젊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상당히 또 좋고 또 기쁨도 또 있어 보이고요. 또 여유가 또 있죠. 나이가 좀 들어서는. 지금 저기 지금 이제 일자산 그 숲길이고요. 요 숲길이 보니까 강동구와 경기도 하남시를 경계로 하는 134m의 야산이라고 합니다. 남북으로 일자 모양으로 뻗어 있다 해서 일자산이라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군요. 네, 이쪽 일자산 자락 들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둔굴이라는 데를 왔고요. 둔촌 이집, 지금의 그 강동구 둔촌동이라고 하는 그런 그 유래가 나와 있는데요. 지금 그 1320년대 그 이집 선생이 계셨답니다. 고려 말이고요. 고려 말에 있던 대학자로 이색, 정몽주, 이숭인 등과 더불어서 절개를 널리 알려진 그런 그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신둔의 실정 정탄핵을 계기로 신둔의 박해를 피해서 이곳에서 일시 은거하였던 곳이라고 하네요. 그 은거하는 동안의 고난을 자손 후세에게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호를 둔촌이라고 지었답니다. 그래서 현재 둔촌동의 동명 이름이 이집 선생님의 호가 바로 둔촌이라고 하는군요. 그래서 둔촌동의 유래가 바로 이집 선생의 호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가는 길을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시 이제 둔촌 쪽으로 지금 갈 텐데요. 그동안에 지금 보니까 다시 또 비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빗속을 또 뚫고서 저희는 가던 길을 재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그 방이동 생태 보존 지역이라고 그러고요. 지금 뭐 대나무로 이렇게 이제 울타리를 만들어 놨는데 상당히 운치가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다 대나무로 이렇게 이제 생태 보존 지역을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아주 운치가 있는 길을 비가 좀 오지긴 하지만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지난 곳이 이제 방이동 생태학습관 쪽이고요. 저희는 이제 그 성내천길, 송파 둘레길 쪽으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도로의 우측편에 보니까 과일나무 같아요. 지금 아직 지금 뭐 과일이 아직 열리지는 않았지만 아주 길이 아주 아주 예쁘고요. 주변에 있는 그런 그 풍경도 아주 고전역한 우리 서울에서 보기 힘든 그런 풍경들이 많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길이 아주 예쁘네요. 네, 다시 성내천 길로 좀 내려왔고요. 성내천 지금 돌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꼭 횡단보도처럼 생겼죠. <laughs> 저 길을 다 건넜고요. 얘는 다시 좌측으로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남천변에 보니까 동심백화 해피니스라고 지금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이제 무지개 빨주노초 파남보, 그 다음에 어린아이가 민들레 홀씨 불고 있네요. Dream come true라고 되어 있는 그림이 이렇게 좀 그려져 있고요. 나비가 훨훨 날아다니고, 그 다음에 물방울, 예쁩니다. 진짜 멀리서 보니까 진짜 물방울 같은 그런 그 그림이네요. 동심벽화 포토존 으로 좀 되어 있고요. 저쪽은 뭘까요? 이쪽도 이제 어린이가 지구 위에 앉아서 물방울 놀이를 지금 하고 있는 그림이네요. 이쪽은 어릴 때 많이 했던 그런 그 돌멩이를 요 이제 요 칸 요 속에다가 놓고 발로 차는 이제 그런 놀이를 아마 한 것 같고요. 이쪽으로 아마 쭉 요런 예쁜 그림들이 그려져 있네요. 요쪽 길을 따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송파 트레일길도 21km라고 좀 적혀 있고요. 아주 길이 아주 지금 예쁩니다. 뭐 비가 이렇게 좀 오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예쁜 길을 걷게 돼서 상당히 다행입니다. 이쪽은 지금 이제 어린이들이 딱지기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네, 이쪽 길을 빗속으로 <laughs> 뚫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서울 둘레길 수서역 그 편말이 좀 보이네요. 얼마 이제 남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쪽 길에 지금 이제 그 성내천 천변에 있는 그 뭐 공원들도 상당히 더 많고요. 비가 옵니다만은 그 저쪽에 지금 보시면은 그 다리 밑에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계신 분들, 휴식을 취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상당히 편안하게 보이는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지금 좀 비가 좀 와서 날이 좀 어둡습니다만은 우측에 이렇게 이제 그림들도 이렇게 좀 이제 져져 있고요. 상당히 편안하고 좋은 아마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이쪽에 지금 보니까 생태적으로 그대로 유지를 해 놓는 것 같아요. 물 사이사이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풀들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혹시 화면상으로 지금 이제 비가 오는 것이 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비가 추적추적 옵니다만은 여러 이제 시민분들이 이렇게 이제 도보로 움직이시는 이런 분들도 많으시고요. 상당히 좀 편안한 그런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네, 거여동 사거리에 좀 왔고요. 여기 지금 공원 입구에 임경업 장군 설화가 이렇게 있네요. 임경업 장군은 조선 중기 인조 때의 무장으로 이괄의 난 때 큰 공을 세웠다고 하는군요. 정묘호란과 병자호란 때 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의 일상을 작품화한 고전 한글 소설인 임경업전이 있다고 하고요. 하늘에서 내려온 천마를 얻은 곳이 천마산, 임경업 장군의 출생 설화. 문정동에서 임경업 장군이 아마 태어났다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천동은 백마에게 물을 먹이는 곳이라고 되어 있고요. 계룡역이라고 보통 하죠. 농을 열어 갑옷을 얻은 곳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투구봉, 투구를 쓰고 군장을 갖춘 곳. 그 다음에 장사바위 및 장사 약수터, 장군이 군사들과 휴식을 취한 곳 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마 송파구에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주 역사적으로 많이 도움이 많이 되는 이제 그런 얘기 같고요. 다시 이제 저희는 가던 길을 개척하겠습니다. 네, 지금 장지 근린공원 메타스퀘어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곱게 뻗은 메타스퀘어가 상당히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길 양쪽으로 메타스퀘어가 이제 심어져 있고요. 바닥에는 이제 보행마트가 지금 깔려져 있는데, 이쪽 길을 제가 지금 걷는 이 기분은 뭐라고 지금 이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기분이 좋고 지금 마음 자체가 상당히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비는 지금 계속 좀 내리고 있고요. 요 길가에 위쪽에 지금 보니까 새소리가 막 들리는데 들으셨나요?
네네. 조금 전에도 막 그 새소리가 좀 났었는데, 아, 네네. 이쪽에 지금 메타스퀘어 오른쪽에는 침엽수가 이렇게 좀 심어져 있습니다. 이쪽 길로 아주 예쁜 길로 여러분들 같이 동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위가 상당히 큰데요. 장사바위라고 해요. 이 바위에 대한 유래가 이제 병자호란 때 임경업 장군이 이제 군사를 이끌던 중 커다란 바위 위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바위 아래에서 용솟은 물을 마셨다 하는 이야기가 이렇게 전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장지동 어르신들이 그런 그 고증을 통해서 복원이 된 것이고요. 오늘 이 자리에 놓이게 됐다고 합니다. 후대까지 장지동 선조들의 마음이 이어지기를 희망을 해 봅니다. 지금 이제 비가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오는데 저희는 이제 수서역까지가 약 한 5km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그 빗속을 뚫고 힘차게 다시 한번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도로 아래쪽에 보이는 개천이 지금 장지천이고요. 장지천 길을 이렇게 지나서 이쪽으로 지금 이제 개천이 그 탄천으로 만나는 그런 그 길 같고요. 서울 둘레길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저 송파 글루마루 도서관을 지나서 현재 지역이 지금 탄천이랑 만나는 지점 같고요. 아마 스탬프가 수서에 가기 전에 저쪽 아마 광평교네요. 광평교 여기서 아마 스탬프를 찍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수서역이 지금 이제 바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서울 둘레길 고덕,일자산 구간 드디어 이제 다 왔습니다. 지금 아까 출발했을 때부터 시작을 해서 보면 약 한 25.6km, 8시간 50분 정도 걸린다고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 지금 그 광평교에 500m만 더 가면 이제 수서역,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마지막 스탬프를 찍는 곳이고요. 정말 오늘 코스가 상당히 깁니다. 막 서울 이렇게 그 광나루역에서부터 고덕사 일자산 수서역까지를 다 돌았습니다. 하루에 돌기로는 상당히 긴 구간인데 아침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지금 이제 잘 도착을 했습니다. 아마 같이 동행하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 서울 둘레길을 도전하실 텐데 안전하게 잘 다니시기를 바라겠고요. 저희는 그 이제 마지막 둘레길 이렇게 이제 스탬프를 찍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서울 둘레길 마지막 그 수서역, 여기 이제 QR코드 인증하는 곳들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긴 시간 이렇게 이제 같이 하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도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수서역으로 들어갈 거고요. 여러분들 긴 시간 시청해 주시느라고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여주하늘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